울산에 있는 병원 주차장에서 여성이 흉기에 찔렸습니다. 범인은 도주하려 했지만 시민들이 맨몸으로 막아섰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28일 오후 3시 38분쯤 울산 북구의 한 병원 주차장에서 20대 여성이 흉기에 찔려 중태에 빠졌습니다. 피해자는 30대 남성 A씨로 주차장 야외 지상 공간에서 여성 B씨를 향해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A씨는 범행 직후 자신이 타고 온 차량에 올라 도주를 시도했지만 현장을 목격한 시민들이 도로에 뛰어들어 차량을 막아섰습니다. 어떤 시민은 맨몸으로 차 앞을 막았고 다른 시민은 소화기를 이용해 차량 유리를 깨며 범인을 제압했습니다. 차량 앞뒤 유리가 산산조각이 날 정도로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시민들에게 붙잡힌 A씨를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피해 여성은 사건이 벌어진 병원에서 곧바로 응급수술을 받았지만 현재까지 의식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범행에 사용된 흉기를 회수했으며 CCTV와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범행 동기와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경찰은 A씨에게 살인미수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이며 용감하게 범인을 막아낸 시민들에게는 표창장을 수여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보세요.